자, 오늘 알려드릴 command는 스코어보드의 특정 점수 이상과 미만을 감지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특정 점수 이상을 감지하는 command 영상 올렸었는데, 그때는 제가 좀 이거 지식이 살짝 부족해가지고 이번에 새로 알아왔습니다. 자, 먼저 이상을 감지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코어보드를 하나 생성을 해줍니다. 저는 테스트라는 스코어보드를 하나 생성을 해줄 거고요. 만약 스코어보드 점수를 확인하고 싶으시면은 요 명령어를 쳐주시면 됩니다. 옆에 스코어보드가 떴죠? 자, 먼저 이상 command. 자, 타이틀, action bar, 그 인벤토리 위에다가 표시하는 거죠. 저는 100점 이상인 플레이어하고 골뱅이에 scores, 그리고 이거 가로치시고요. 자신이 정한 스코어보드 이름, 그리고 100, 점점, 그리고 뒤에 숫자를 적으시면 안 돼요. 자, 이게 뭔 뜻이냐면 테스트라는 스코어보드에서 100점 이상인 플레이어를 전부 표시하는 거예요. 이게 액션 바로. 자, 여기다가 설치를 하시고, 제가 지금 이쪽 command에다가 테스트라는 스코어보드에다가 계속 1점 부여하게 해놨어요. 자, 이렇게 설치해서 계속 부여를 하면은 100점 이상부터 밑에 이렇게 이상인 플레이어가 감지가 됩니다. 뭐 100점 이상이니까 100점을 포함해서 계속 올라가는 거죠. 100점 이상이니까 뭐 1000점이 돼도 감지가 되는 거고요. 자, 반대로 미만은 그냥 테스트에서 그냥 숫자만 위치만 바꿔주시면 돼요. 뭐 자신이 이렇게 액션 바에서 뭐 100점 이상을 미만으로 바꾸시면 되고요. 뒤에 건 그냥 숫자 위치만 바뀐 거예요. 이게 100점이 뒤로 간 거고 점점이 앞으로 간 거죠. 이렇게 하시면은, 자, 미만인 플레이어 이쪽에는 반대로 마이너스로 해놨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100점 미만부터 이렇게 밑에 플레이어의 점수가 뜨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가 돼도 얘가 계속 감지를 해줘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